제가 누굴까요? 안녕하세요, 스크래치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이네요. 제가 잠시 버팔을 접었었는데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게 누구야? 스크래치. 진짜 오랜만이네요. 제가 돌아왔습니다. 내가 돌아왔어! 네, 이렇게 컨셉 잡고 플레이하니까 진짜 예전에 플레이했던 게 엄청나게 추억들이 생각이 나네요. 지금 같은 돈순이 아닌 플레이 뒤도 욕을 안하는 진짜 좋았던 시절.
저는 이제 다시 유튜브를 활동할 생각입니다. 버블파이터도 그렇고요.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도 팠습니다. 다시. 네, 초심 잡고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제가 가끔가다 영상 안 올릴 때가 있잖아요. 아니면은 좀 늦게 올리거나. <clears throat> 이제 그런 짓 안 하겠습니다. 성실한 스크래치로. 근데 제가 닉네임이 이렇게 돼가지고 중간에 닉네임이 바뀔 수 있다는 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스크래치였고요. 진짜 오랜만이네요. 앞으로 다양한 컨텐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크래치입니다.